로디 꽁티 이리 와. 로디 꽁티. <laughs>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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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로디 꽁티.
꽁티 로디 로디 꽁티.
반가워 반가워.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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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.
로디야.
꽁티 꽁티 여기 봐보세요. 아 귀여워.
앉는 사람 줄 거예요. 앉아. 지금부터 게임이 있겠습니다. 오른쪽 왼쪽 중 어디가 있는지 한번 찾을 거예요. 꽁티부터 시작! 오, 꽁티 맞았습니다. 꽁티 하나. 우리 로디 게임 할게요.
네.
게임 할 거예요. 도도도도도도도. 오, 왼 어디? 틀렸습니다.
아, 어떡해.
<laughs> 틀렸습니다. 로디 못 먹어요. 이제 꽁티. 아, 차차차차차차차차.
아, 주라게 주라게.
아, 차차차차차차. 꽁티 어디? 오, 꽁티 맞았습니다. <laughs> 꽁티 맞았어. 어떡해. 꽁티 먹겠습니다.
로디 한 번 더 기회 주세요.
로디 기회가 있겠습니다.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. 과연 틀렸습니다. <laughs> 꽁티 못 먹습니다.
아, <laughs> 로디 자꾸 왜 틀려.
로디
다시 한 번, 로디 한 번만 더 기회 줘.
로디 한 번만 더 기회 주겠습니다. 아차차차차차차차. 맞았어요. 맞았어요. 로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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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디. 오, 꽁티가 이거 가져가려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.
<laughs>
로디 승.
자, 제1회 강아지 달리기 대회가 있습니다. 상품은 고기입니다. 여기 올려놓을게요.
와, 지금 선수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
자, 여기 지금 선수들 자, 달려오겠습니다.
선수들 시작!
아니, 근데 애들이 못 찾았어. 어딨어, 어딨어?
둘 다 코가 안 좋습니다.
로디 승! 와, 로디 축하해. 꽁티야, 어딨어? 없어.
뛰어오는 거 빨리 뛰어왔는데 코가 조금 안 좋아.
그러니까. <laughs> 로디 갑자기? 너잖아, 너. 로디 너라고.
왜? 너무 잘생겼어. 너무 잘생겼어.
이리 와. 예린이 친구들, 이리 오세요. 로디 산책 갈까? 로디 산책 갈까?
왜? 누가 오줌 쌌어?
누가?
보이지?
누구야 이거?
야, 나 밟았어, 이씨.
에헤이!
야!
뭐야?
누구야? 빨리 나 그것 좀 줘봐.
자기 아니래. 자기가 아니라 꽁티래.
꽁티 너야?
꽁티.
이거 누구야? 이거 실수한 거 누구야? 너지?
얘인 거 같아. 얘 지금 표정이.
그치? 얘 약간 지금 표정이 약간 들킨 표정이지?
맞아, 내가 잘못했어요 이런 표정이야.
꽁티 너야? 로디야 누구야? 이거 누구야?
누구야?
실수한 거 누구야?
너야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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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얘기 서로래 서로. 아!
로디 어디 갈까?
그만해.
옳지, 옳지, 어디 갈까?
<laughs> 똑똑해 똑똑해.
어디 갈까? 로디.
꽁티가 왜 자기는 안 왔니?
꽁티 이리 와. 꽁티 이리 와. 옳지, 옳지. 저는 개엄마예요.
<laughs>
사진도 찍어줘. 여기서 이렇게 또 옆에 있는 거 누르면 찍혀질걸?
응. 맛있겠다.
떡볶이랑 김밥을 먹겠습니다. 이게 아마 떡볶이 먹을 거야. 너 떡볶이 뭔지 알아?
로디는 매운 걸 피해요. 그쵸?
진짜 신기해.
<laughs> 똑똑해 똑똑해.
우리 로디는 식탁을 그래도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. 밥 먹을 때 옆에서 꼭 이렇게 지켜봐요.
맞아 로디야?
로디 귀 먹어버릴 거야.
<laughs> 극한 직업. 영주 아들. <laughs> 눈이 커졌어 이거. 그만 좀 하라고.
로디 사랑해. 얘들아, 이제 밤이 되었어. 오늘 하루 어땠습니까? 우리 로디랑 꽁티랑 오늘 틱톡도 찍고. 그치?
오늘 로디랑 꽁티랑 너무 많이 싸웠어.
그치? 너네 언제까지 싸울 거야?
왜 이렇게 싸운 거야?
그만 싸울 거야?
왜 이렇게 싸웠어? 응? 막 목을 물어뜯고 막.
진짜. 자, 친하게 지내세요. 알겠지요?
악수.
악수.
앞으로 친하게 지내세요.
<laughs> 안녕.
안녕. 삼촌 누나들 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모들 안녕.
안녕. 꽁티야! 너무 커, 얘한테. 로디, 로디 잘한다. 로디, 로디, 로디. 로디, 꽁티.